김중연과 에녹, 아이돌 출신 트로트 스타들의 새로운 도전. 트로트계의 새바람을 몰고 올 두 아이돌 출신 가수 김중연과 에녹이 MBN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의 도전장을 내밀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들의 새로운 여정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 참가를 넘어 자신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음악적 정체성을 조화롭게 융합시키는 도전으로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기고 있습니다. 팬들은 왜 이들을 주목할까요? 이번 도전이 갖는 의미와 그들의 강점을 깊이 탐구해봅니다. 김중연과 에녹은 단순히 트로트 무대에 도전장을 던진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과거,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모든 경험과 열정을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김중연은 아이돌 그룹 활동 당시부터 화려한 춤과 뛰어난 퍼포먼스, 그리고 관객을 단숨에 사로잡는 무대 매너로 주목받아왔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 같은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로 전환한 이후 그는 자신만의 색깔을 담아 기존의 전통적 이미지에 신선함을 불어넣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이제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닌 보는 음악으로 진화했습니다. 반면 에녹은 뮤지컬 배우로서 쌓아온 탄탄한 기본기를 기반으로 트로트 무대에서도 자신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발성은 섬세함과 힘이 공존하며 한 소절 한 소절에 감정을 실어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특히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칼박자는 그가 노래에 얼마나 철저히 준비된 가수인지를 보여줍니다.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자신의 목소리로 관객과 소통하며 무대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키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바로 그들의 도전 정신과 음악에 대한 열정입니다. 아이돌과 뮤지컬 배우라는 과거의 화려한 경력을 뒤로하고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서 스스로를 증명하려는 이들의 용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김중연은 그만의 독창적인 퍼포먼스와 팬덤의 열렬한 지지를 바탕으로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하고 있으며 에녹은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을 절묘하게 조화시켜 트로트 장르의 깊이와 다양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김중연과 에녹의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도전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는 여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경험과 배경을 바탕으로 트로트를 한 단계 끌어올리며 더 넓은 관객층을 끌어들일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관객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이야기이며 트로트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아이돌 출신이라는 배경은 이들에게 장점이자 도전 과제입니다. 과거의 아이돌 이미지는 대중에게 친숙하면서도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완전히 새롭게 자리 잡기 위해 극복해야 할 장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트로트 무대에서도 아이돌 때의 감각적인 퍼포먼스와 카리스마를 적절히 활용하며 새로운 트로트 팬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김중연은 팬들 사이에서 퍼포먼스의 대명사로 불리며 이는 단순히 그의 무대 기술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춤은 리듬을 타고 감정을 담아내며 노래는 깊은 울림과 강렬한 에너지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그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 관객들은 단순히 공연을 보는 것을 넘어 그의 이야기를 함께 경험하는 듯한 몰입감을 느낍니다. 김중연은 노래와 춤, 그리고 관객과의 교감을 완벽히 조화시키며 무대의 예술가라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투포에 오른 그의 여정은 단순한 경쟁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각 라운드에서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보여준 실력은 단순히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 음악과 무대에 대한 진심 어린 열정을 담고 있기에 더욱 특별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김중연의 강점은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입니다. 그를 응원하는 팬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그의 음악과 무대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처럼 느껴집니다. 팬들은 그의 도전과 열정에 감동하고 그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여운을 남기는 이유는 바로 그 진정성 때문입니다. 팬들의 사랑은 김중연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그의 무대 위에서 빛나는 이유로 작용합니다. 이제 김중연은 현역가왕2를 통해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합니다. 팬들은 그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카리스마가 이번 무대에서도 빛을 발할 것이라 확신하며 그가 트로트 장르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그 자신과 팬들 모두에게 새로운 감동과 이야기를 선사할 무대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김중연의 무대는 단순히 보고 듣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함께하는 하나의 예술이다. 팬들은 그와 함께할 다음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녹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섬세한 감정 표현과 칼 같은 박자가 돋보입니다. 특히 그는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다양한 장르에서 쌓은 경험을 트로트에 녹여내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노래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안기며 불타는 트롯맨 톱7에 오르는 저력을 발휘했습니다. 팬들은 에녹이 이번 경연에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살려 또 한 번 도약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팬들이 김중연과 에녹의 도전에 열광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이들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들과 달리 이들은 현대적 감각과 젊은 에너지를 트로트에 접목시켜 젊은 세대와의 연결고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김중연의 경우 아이돌 시절의 퍼포먼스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 층의 이목을 끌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끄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뮤지컬 배우로서 쌓은 연기와 표현력을 바탕으로 한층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이며 트로트의 예술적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이자 가능성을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는 두 사람에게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자신들의 음악적 정체성을 다시금 확인하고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기회입니다. 팬들은 이미 두 사람의 과거 경력을 통해 그들이 보여줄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있으며 이번 경연에서 예상치 못한 놀라운 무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의 도전은 트로트가 특정 세대나 전통적 이미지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배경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열린 장르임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김중연과 에녹의 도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젊음, 열정, 그리고 새로움을 더하며 트로트 팬덤의 확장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김중연과 에녹은 단순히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자신들의 이야기를 통해 팬들과 깊이 소통하는 가수입니다. 그들은 무대를 통해 자신들의 열정과 진심을 전하고 팬들의 응원을 동력 삼아 끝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역가왕2에서 그들이 펼칠 새로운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감동과 이야기로 가득 찬 여정이 될 것입니다. 국제 언론은 현역가왕2의 출범과 함께 김중연, 에녹 등 참가자들의 도전을 주목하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트로트 장르의 독특한 매력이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아이돌 출신과 뮤지컬 배우 출신이 트로트에 도전한다는 점이 특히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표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는 김중연과 에녹의 도전에 대해 K-팝 아이돌의 무대 감각과 에너지가 트로트 장르에 융합되며 글로벌 팬층을 끌어들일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김중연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에녹의 섬세한 표현력은 단순히 국내를 넘어 글로벌 트로트 열풍을 주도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음악 잡지 오리콘 뉴스는 아이돌로서 쌓은 탄탄한 팬덤이 트로트로 확장되는 과정은 한국 음악 산업의 다채로움과 가능성을 보여준다며 김중연과 에녹의 무대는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문을 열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영국의 가디언은 현역가왕2를 한국 음악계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브릿지라고 평가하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통성에 아이돌과 뮤지컬 배우 출신의 현대적 감각이 더해진 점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닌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확장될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언급하며 김중연과 에녹은 그 중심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중국의 대형 음악 플랫폼 QQ뮤직은 현역가왕2가 중국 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보도하며 특히 김중연이 아이돌 시절 팬들이 그의 트로트 전향 이후에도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QQ뮤직은 김중연이 춤과 노래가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다며 이는 기존 트로트를 알지 못했던 젊은 세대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동시에 에녹에 대해서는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그의 감성적 표현력과 카리스마는 트로트에서도 독보적이라고 평가하며 에녹이 보여주는 깊이 있는 무대는 중국 팬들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제대로 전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호주의 음악 전문 매체 ABC 뮤직은 트로트가 K-팝에 이어 한국 음악의 또 다른 중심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김중연과 에녹 같은 아티스트들이 이러한 움직임을 주도하며 특히 해외 팬들에게 한국 전통음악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매력을 전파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제 언론의 반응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점은 현역가왕2가 단순히 한국 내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글로벌 팬들에게도 매력적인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중연과 에녹의 도전은 이와 같은 흐름의 중심에 서 있으며 그들의 음악과 퍼포먼스가 글로벌 트로트 열풍의 시발점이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가 방송 전부터 팬들과 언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특히 김중연, 에녹, 진해성 등 각기 다른 배경과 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경연에 참여하면서 이들의 활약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이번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고 전망하며 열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현역가왕2 참가자들의 실력과 개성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김중연과 에녹 같은 참가자들이 젊은 에너지와 신선한 매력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색깔을 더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김중연에 대해 팬들은 퍼포먼스의 대명사라며 그의 강렬한 무대 매너와 독보적인 팬덤이 트로트를 더욱 대중적이고 친근하게 만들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스토리를 전달한다며 현역가왕2에서 김중연이 트로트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것이라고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에녹의 경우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섬세한 감정 표현과 완벽한 칼박자에 대해 그가 선사하는 무대는 예술적 감동을 준다며 극찬했습니다. 한 팬은 에녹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음악이다라고 언급하며 그가 트로트의 깊이를 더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또한 이번 경연이 기존의 전통적 트로트 이미지에서 벗어나 다양한 배경과 스타일의 가수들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해석하는 장이 될 것이라며 트로트의 가능성을 무한히 확장시킬 수 있는 기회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음악 전문 매체 가온뮤직은 현역가왕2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참가자들이 하나의 장르에서 협력하고 경쟁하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무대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김중연과 에녹 같은 참가자들이 기존의 트로트 스타들과 다른 색깔을 보여주며 더 많은 대중을 트로트의 세계로 이끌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중앙일보는 김중연과 에녹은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할 가능성이 큰 참가자들이라며 그들의 젊고 현대적인 이미지가 트로트를 새로운 세대에게 친숙하게 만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들의 도전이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장르로 확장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스포츠조선은 현역가왕2가 기존의 트로트 팬덤뿐 아니라 젊은 세대를 아우르는 새로운 팬층을 만들어내고 있다며 이 과정에서 아이돌 출신 김중연과 뮤지컬 배우 출신 에녹의 역할이 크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가 가진 깊이와 현대적 매력을 동시에 보여주며 장르적 경계를 허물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현역가왕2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김중연과 에녹 같은 참가자들이 보여주는 새로운 시도와 에너지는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넘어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참가자들의 활약을 지켜보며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에 열렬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가 트로트의 대중화와 글로벌화를 이끄는 무대가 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여정이 더욱 기대됩니다.